1945년 일본의 패망 이후 한반도는 미소 점령군에 의해 38선을 기준으로 분할되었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각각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이념을 바탕으로 남북한의 정부를 수립했으며, 이는 냉전의 첫 번째 물리적 충돌 지점이 되었습니다. 한반도는 이념 대립의 최전선으로 부상하며 세계 냉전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남침으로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소련은 무기와 전략을 지원했고 미국은 유엔군을 주도하며 개입했습니다. 이 전쟁은 강대국들이 직접 충돌하지 않고 동맹국을 통해 대리전을 벌인 첫 사례였습니다. 한반도는 이념 대립의 실험장이 되었으며 냉전의 불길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인민지원군의 참전으로 한국전쟁은 글로벌 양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유엔군과 공산군의 대립은 냉전의 다자적 충돌로 번졌고 미국과 소련은 각각의 동맹국을 통해 영향력을 확장했습니다. 이 전쟁은 지역 분쟁을 넘어 세계적 냉전의 전형적 모델이 되었으며 강대국들의 패권 경쟁을 가속화했습니다. 1953년 휴전협정이 체결되었지만 한반도의 분단은 영구화되었습니다. 이 협정은 냉전의 고착화를 상징하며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경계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한국전쟁은 승자 없이 끝났지만 냉전의 지속적 대립구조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한반도는 이제 철의 장막으로 둘러싸인 냉전의 상징적 공간이 되었습니다. 한국전쟁은 냉전 시대의 대리전 모델로 자리 잡았으며 이후 베트남과 아프가니스탄에서도 반복되었습니다. 이 전쟁은 이념 대립이 군사적 충돌로 번질 수 있음을 증명했고 강대국들의 간접적 개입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전쟁은 냉전의 시작이자 그 위험성을 경고한 역사적 전환점이었습니다.